안녕하세요. 순꾸락쟁이입니다. 오늘은 이런 예쁜 장미뜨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 가지 장미를 시도를 해봤는데요. 가장 이 장미가 좀 더 입체적이고 여기 안쪽에 이렇게 필듯이 있는 요 안에 꽃잎부터 시작해가지고 장미 모양에 좀 흡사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. 똑같은 방법인데 실의 굵기에 따라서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자, 요것은 코튼 데이트, 요거는 오메가 실, 요거는 아이돌 실입니다. 크기는 요 코튼 데이트 일 밀리미터짜리로 하게 되면은 약 요 지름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. 그래서 바늘은 이제 요런 실의 경우에는 사 호 코바늘을 이용했고요. 요것은 오 호 코바늘을 이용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뜬 장미 모양은 여기 안에서부터 피기 직전에 여기 꽃잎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꽃잎이 살짝 겹치는 듯이 보이죠? 이렇게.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떴고요. 또 이런 부자재, 요 브로치 밑바닥이거든요. 이런 것도 쉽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. 다이소에도 있고요. 자, 이런 것에다가 어, 글루건이나 뭐 본드나 이런 걸 가지고 여기 짜가지고 붙여서 브로치를 활용하셔도 되고, 그래서 이제 이런 장미뜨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원 안에 짧은뜨기 열 개를 합니다. 실꼬리를 잡아당깁니다. 자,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자, 사슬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여기가 첫 번째 코입니다. 사슬 두 개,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 합니다. 그러면 요런 사슬 공간이 하나씩 생기죠. 다시 짧은뜨기 두 개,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, 사슬 두 개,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.
자, 이렇게 하면 자, 하나 공간이 하나, 둘, 셋, 넷, 마지막 자, 사슬 두 개를 했고요. 첫 번째 짧은뜨기 한 곳에 빼뜨기로 연결합니다. 여기서 자, 잘 봐두셔야 돼요. 여기 사슬 공간과 공간 사이에 여기 짧은뜨기 기둥, 그 다음에도 여기 짧은뜨기 기둥 있죠. 이 기둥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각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가 그래서 꽃잎을 만들어 주기 위한 프레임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 사슬 둘, 셋, 사슬 세 개입니다. 한길 긴뜨기 구멍마다 두 개씩 해주세요. 다섯 군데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한길 긴뜨기는 총 열 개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자, 끝까지 다섯 군데의 공간마다 여기 공간에 한길 긴뜨기 두 개씩 해서 쭉 돌아왔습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가 꽃잎에 쏙이 될 부분이에요. 요렇게 뒤집어 주세요. 그 다음에 이 꼬리는 자꾸 거추장스러우니까 보이지 않게 안쪽으로 모아버리고요. 이것이 가장 안쪽에 있는 그 가장 안쪽에 있는 꽃 봉우리에 해당하는 부분이거든요. 자, 여기서 사슬 세 개를 합니다.
자, 그리고 이 바늘이 그 다음 가야 될 곳은 뒤집어 보시면은 여기 짧은뜨기 기둥이 다섯 군데가 있어요. 딱 들어보시면 요렇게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군데가 공간이 있거든요. 이 짧은뜨기 기둥 중에서 그대로 내려가서 첫 번째 나타나는 기둥이 아니고 그 다음 기둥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. 자, 코를 바늘에 걸고 바로 그대로 내려가서 첫 번째 기둥이 아니라 두 번째 기둥에다가 짧은뜨기 합니다. 자, 요렇게 하는 이유는 맨 안쪽에 꽃잎은 이렇게 쫙 펼쳐지질 않았잖아요. 피기 직전의 모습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단의 꽃잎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프레임을 만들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그리고 짧은뜨기는 그 다음 기둥. 맨 처음에 여기 메인 원형 있잖아요. 여기 기둥, 여기다가 짧은뜨기 합니다. 다시 사슬 세 개, 그 다음 기둥에 다시 짧은뜨기 합니다. 손가락을 이렇게 넣으면 바로 나타나죠. 자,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넣는 게 편할 것 같으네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다시 사슬 세 개, 그 다음 기둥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사슬 세 개. 자, 그 다음 기둥 여기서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요. 여기 사슬 세 개로 내려갔죠? 이렇게 사선으로. 여기가 바로 그 다음 기둥입니다. 자, 다시 사슬 세 개. 자, 그러면 여기가 사슬 세 개를 떠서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곳이 자, 여기가 되는 거죠. 사슬 세 개로 내려가서 자, 이곳에다가 빼뜨기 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꽃잎 이 단을 뜨기 위한 프레임이 만들어진 거예요. 오각형의 프레임.
자, 이제 또 꽃잎을 만들겠습니다. 자, 여기 공간으로 들어갑니다. 짧은뜨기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한길 긴뜨기 네 개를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리고 그 다음 짧은뜨기를 이 공간에 하지 않고요. 그 다음 공간에다가 짧은뜨기를 합니다. 자, 요렇게 하는 이유는 짧은뜨기를 만약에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해서 꽃잎을 딱 만들어주면 항상 꽃잎이 그 다음번에 꽃잎도 같은 자리에서 계속 꽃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근데 짧은뜨기를 옆에 공간에다가 하시게 되면 살짝 꽃잎이 옆으로 요렇게 겹쳐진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시작할 땐 짧은뜨기 한 번을 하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네 번을 하고 그 다음 짧은뜨기는 그 다음 공간에다가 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네 번 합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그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한길긴뜨기 네 번. 그리고 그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. 자, 그 다음 공간, 마지막 공간이죠. 여기서 집중해서 보세요. 자, 짧은뜨기 하나와 한길긴뜨기 네 번을 합니다. 네 번. 자, 보통 통상적으로 여기다가 연결을 해서 마무리를 하죠. 자, 사슬 세 개를 갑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연결 부분은 어디냐 하면, 자, 여기 항상 기둥이 다섯 군데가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군데가 있는데 사슬 세 개로 가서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갑니다. 그래서 살짝 겹치는 듯한 느낌이 나오고 꽃잎이 오므러지게 돼요. 자, 사슬 세 개 갑니다. 자, 여기 바로 밑에 기둥이 아니라 그 옆에 기둥.
자, 여기로 가서 짧은뜨기 합니다. 이 부분은 나중에 꽃잎을 해주는 그 프레임이 아니에요. 단지 옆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만든 거. 자, 이번에는 자, 사슬 여기 단에서 사슬 세 개를 했죠. 이번에는 사슬 네 개를 합니다. 셋, 넷. 그리고 그 다음 기둥에 마찬가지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합니다. 그래서 다시 오각형의 그 프레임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. 둘, 셋, 넷. 사슬 네 개와 자, 그 다음 기둥 여기다가 요렇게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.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도 자, 여기 기둥 넣어서 그 다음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 다음 여기죠, 여기. 자, 이렇게 보면 이제 사각이 만들어진 거예요. 사각이. 요거는 꽃잎에서 넘어가는 선이거든요. 그럼 시작은, 공간의 시작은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 번째 공간은 또 만들어야 되겠죠? 하나, 둘, 셋, 넷 하고, 자, 여기죠, 여기. 자, 요 부분은 꽃잎을 끝내고 사슬 세 개를 해서 연결시킨 부분이에요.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 짧은뜨기 여기 연결했던 부분 꽃잎이 이렇게 지나가서 여기, 여기가 첫 번째가 되는 거죠. 자, 이곳에 빼뜨기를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다시 오각형의 프레임이 만들어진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이제 삼 단의 꽃잎을 만듭니다. 자, 옆에 공간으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. 이번에는 한길긴뜨기를 여섯 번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짧은뜨기는 옆에 공간으로 건너가면서 짧은뜨기. 그래서 꽃잎이 지금 여기 요렇게 있다면 그 뒤에 꽃잎은 살짝 요렇게 겹쳐지는 느낌이 납니다.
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여섯 개 합니다. 그 다음 공간에 다시 짧은뜨기 하나와 한길긴뜨기 여섯 개. 자, 마지막 공간 짧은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여섯 번 합니다. 만약에 이렇게 세 겹 장미를 하시면 마감을 하시면 이제 여기다가 넣어서 빼뜨기를 하시면 돼요. 근데 저는 이제 한 겹을 더 뜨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지막 여섯 개를 했고요. 그 다음 자, 이번에는 사슬을 네 개를 가겠습니다. 아무래도 폭이 커져서 네 개를 가서 자, 여기 공간, 요 기둥이 아니라 그 다음 기둥에다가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겠습니다. 뒤쪽에서. 자, 이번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합니다. 그 다음 공간의 기둥은 여기죠. 뒤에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 기둥에 넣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다시 오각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여기 그 다음번에 기둥은 제 여기입니다. 자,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해서 사슬 네 개로 내려가서 첫 번째로 짧은뜨기 했던 곳에 빼뜨기 합니다.
자, 여기가 되죠? 여기에 그대로 빼뜨기. 자, 마지막 꽃잎을 만들겠습니다. 자, 방법은 똑같은데 한길 긴뜨기의 개수가 늘어납니다. 자, 첫 번째 공간에 짧은뜨기 하고요. 한길 긴뜨기를 여덟 번을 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공간에다가 짧은뜨기. 자, 똑같은 방법으로 또 여덟 번 해서 어, 오각에 다섯 군데서 꽃잎을 만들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죠. 자, 이제 마지막 마무리는, 자, 이 뒤로 넘어갈 필요 없잖아요. 그러면 여기, 자, 맨 처음에 했던 짧은뜨기에다가 그냥 빼뜨기로 연결해서, 자, 한 번 더 걸어서 만약에 옷핀을 다실 것 같으면 요 뒤쪽에다 이제 옷핀을 다시면 되고요. 브로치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.